아, 그거?
뭐야, 그 정도까지 안 받았다고 뭔가.
어제 가재는데
왜 이렇게 기억이 없냐 진짜.
그러니까 어제
이게 짱이지.
내가 없어도 걔네들이 같이 간대. 그래서 내가 다음 주에
어디에서
야, 나 이번 주에
그래 저기로 가자. 너무 멀어. 다 됐네. 저기도 멀다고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멀어. 얘 보면은 현호 생각나지 않냐 우리 옛날에?
아, 이현우.
어, 김현 저 이현호.
네.
아, 씨.
아,
쌍사촌 바꿨어?
야, 민성아!
이거는 무슨
빨간색
까비 까비 까비.
간다, 붙는다.
올려줘, 형이 올려줘, 형이 올려줘.
아, 다음 감독님 누굴 거예요? 다음 감독님이 누구야?
그거 아니었어?
비밀로 하기로 했어요?
말을 하고 지현아 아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어우 추워.
아 근데
너가 그냥 사는 거지. 너의
아, 나
지난주에 봤던 애들이 안 나오니까 확실히 수월하네.
지난주에 잘했어.
지난주에 그 애들이 겹치는 게 많았어.
우리 연막 쳐야 되니까.
아예 다른 팀 같아요, 진짜. 그때 나온 사람이 거의 없어. 저번 주 나왔는데 그때 나온 사람이 거의 없어.
아니 그냥 한 번 쉬어 형. 나 풀어야지.
세 명 빼고는 다 다른 사람.
다 안 오는
지금 오늘 나온 사람들 안 하는 애들 많이.
근데 지난주에는 여기 있는 애들이 말고 다른 애들이 많았어.
네, 다음
공병으로 거의
네다섯 명이 그러니까 와, 다 휘젓고 다니는 거야.
다른 팀하고 잘못 친 거 아니야?
진짜 세 명에서 다 휘젓고 다녀. 수비가 다를 것 같아. 근데 이 상태도 우리가 못 쫓아내 여기를.
이번 쿼터가 좀 약해 보이는데.
아니 아니야, 달라진 사람은 거의 없는데.
아니, 압박은 안 하네. 사람이 많이 붙지.
재호 형 라인 너무 높아서 못 나가겠어. 수비할 때 압박을 못 느꼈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뒷공간이 열려도 그냥 그 막아야 된다.
너가 말을 해야 돼, 재호 형한테.
아 그래요? 그건 저도 그냥 나가야 돼요.
어, 막아야 된다.
아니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너가 선택하는 거야. 이 사람은 너가 뒷공간
제가 나가면은 제가 만약에 실수하면은 두 명이 불려요. 그러니까 그 제가 못 막은 사람 한 명, 그리고 사이드에 있던 한 명. 재호 형
사이드는 재호가 막아야지.
그러니까 그거는 재호 형
라인 너무 높아서.
그 재호가 그것까지 책임질 필요는 없어.
따라서 그거는 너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너 앞에 사람을 확실하게 막아야 돼.
막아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할 거면은 확실하게 아니면 내줄 건 내주고.
네가
그러니까 너가 그 센터백이니까 말을 사이드한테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나도 보면 그냥 얘는 내가 무조건 막겠다라는 심정으로 그냥 바짝 붙는다니까.
내리라고 이렇게 조절해줘야 돼.
그래야 된다니까.
어. 그러니까 못 돌게 하는 게 베스트야. 그러니까 내주면 오히려 좋은 거야. 내주면.
저 사람 또 뛸라 그러네.
세가 멀쩡하다니까 세게 펄치잖아.
아니 제가 그건 아니고
어,
세게 치지 않은 거야. 동이가
아니
나는 그냥
안 다치게 안
뭐야?
처음에 안 부딪힌 줄 알았는데.
다치게 하는데 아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하니까 볼 이미 그 손으로 뺏기니까 그냥 넘어진 거야.
그러니까 뺏기니까 공격당해가지고 넘어진 거야.
뺏기니까 그냥 넘어진 거야. 뺏겨갖고
야 돌아가.
난 부닥친 느낌은 못 받았어.
야 돌아갔으면 씨발 걸어다니겠냐?
아니 애초에 세게 부딪힐 수 없는
막
돌아갔을 때나 그냥 일어나지 못했어.
그러니까 그게 진짜 잘하는 거야.
그건 돌아간 게 아니고 걸어간 거야.
이거 간신히 간신히 붙여간 거야.
인대가 애초에 좀 끊은 거야.
성현아, 너가 센터백이잖아. 그냥 자신감 있게 재호 형이 너무 올라가 있으면 너가 조절해주고 그래야 돼. 센터백이 알지? 그냥 편하게 재호 형한테 말해. 형 내려오라고.
전화하고 있었다니까.
너무 올라가지 말라고 수비하기 힘들다.
근데 네가 만약에 열리잖아. 그럼 내가 들어간다고. 내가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너가 실수하면 성규 형이 일단 봐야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유가 없어.
아니, 너무 급하다니까.
이게 좀 볼을 돌릴 거면 돌리고 아니면은 좀 해야 되는데 다친 다음에 움직이니까 받아주러 간 사람도 같이 갔어.
너무 급해. 아, 그러니까 더 빨리 줘야 돼. 그러니까 봐봐. 너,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빨리 줘야 되는데.
근데 왜 여기 나 왜 이렇게 낮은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나오려면 빨리 줘야 되고 아니면은 여유 돌려야 되고 근데 돌리지도 않고 그냥.
맞아.
저런 거 너무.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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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나이스.
이거 뭐 했는데?
부딪혔는데 그러니까 공이 엉덩이를
부딪힌 것 같아 서로. 못 본 것 같아. 못 본 것 같아 이건.
일본어라고 꼽아.
어, 이거는 못 봤고 이건 못 봤어.
아니 그러니까 완전 얘기니까 저는 이렇게 물론 부딪혀서 사과를 바랬으면 되는데
아니 아까도 원진이 진짜 감을 때,
아니 원진이 먼저 넘어졌잖아.
아 그러니까 뒤에서 먼저 감았거든. 그거를
나는 파울 안 했는데 바로
성현아 너가 부딪힌 거면 안 좋지. 너 아까 여기서 부닥쳐주잖아. 어이 그건 잘한 거야 그거는.
아 근데 열받는 게 그 터치 아니 터치 못했는데 누가 어디서 한숨 소리 들리게 진짜 무조건 뺏어온다 이래갖고 여기까지 뛰어버렸어.
근데 거기서 나오는 게 열받는 거야.
다시 못 나가겠더라.
잘했어. 부닥쳐 줘야 되는 거야.
아 누가 또 가르쳐줘서 내가 그 번호 찾아야겠다. 성경이 줬는데 아니야 뒤였어. 내가 이쪽 방향을 보고 있었거든. 뒤에서 한 다행이다라고. 그래갖고 쫄았어.
아, 그러니까 윙을 인경을 저기가 버는 쪽이 된다.
어 저건 많이 열렸다.
근데 비닐바지.
정말 다 뛰어 쟤.
형 위치가 안 보여.
응, 지금 바꿔.
근데 나 사람들 안 만나니까.
정훈이 형도 위험하긴 해. 할 때. 발을 안 빼잖아.
근데 선 안 보는 상황에서 부딪혔는데 그건 아니지.
아, 그거는 좀 그렇다.
서로 공도 갖고 친 건데.
못 본 상태면은 그냥 사과하고 서로 넘어가면 되지.
아니 종호 형이 뭐라 얘기하지도 않았어. 나 너무 뭐라 마디 안 했는데 갑자기 아이씨.
아, 찬원이 근데 진짜 잘한다.
아까 첫 판에는 미끄러워서 제가 못 돌았거든.
저 움직이면서 받네.
근데 지금
야, 적응됐어.
저 움직이면서 딱 받는 게 다르네. 유성이 유성이
아니 누가 얘기한 것처럼 들리거든.
<laughs> 아니, 지금 얘기하는 거 유성이 형이구나.
아, 일부러 그러네.
둘 다 이렇게 진짜 안 본 건 안 되고.
예?
사실 이러면 팀을 죽이는 거야.
벌려줘, 벌려줘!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아, 가운데 해, 가운데 해. 가운데 해, 가운데 해. 아니, 가운데 모여 있어야지 그러면.
아니 내가 진짜 두 달 전부터 얘기하는데 왜 킥 자꾸 가운데 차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아 근데 봐봐.
시험하는 건가?
이게 센백이 그럼 바로 내려야 돼. 받을 거면.
아니 받으라는 소리가 킥을 하는 건 좋거든?
아, 아. 아.
아 근데 조금 약간 양 옆으로 차야 된다니까. 자꾸 정중앙에서 우리 보면은 톱하고 공미 둘이서 상대 4명을 못 이긴다니까?
아, 시켜봐요.
아무리 붙어봐야?
그러면 그냥 센백으로 딱 가는 게 나아.
근데 우리는
아니 조금 사이드로 차주면은 이제 그쪽으로, 아니 최소한 아웃시켜야 역습을 안 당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말해줘야 돼 우리가.
사이드로 차라니까. 아 얘기를 계속 했어. 근데 아니 공간이 문제가 아니고 거리도 그렇고 그냥 가운데다 쓰리 박으면은 그래놓고 못 단다 그러면은
나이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그냥 공중볼을 못 하는.
오. 아, 그러니까 공인볼을 못 따니까 오히려 사이드에서 아웃이라도 시켜주고 저쪽에서 경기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왜 자꾸 가운데 꺼내는지 모르겠어. 역습 당하면 힘들다고 할 거면.
날씨 좋다 쟤.
근데 나는 골키퍼 있는 게 나 너무 좋아.
아니야.
일단은 해주는 거에 감사해.
아니, 공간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가운데 모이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야. 가운데 모일 거면 더 모여야 된다니까.
어째 힘들어.
아예 라인 올려서 뭔지 알지?
이거 이준다.
센터백 라인 여기까지 올려갖고 아예 올려야 된다니까. 킥을 할 거면?
그러니까 그게 선수들의 그건데 그게 쉽지가 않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이드로 차라고.
암마에서.
상대가 적은 사이드로. 뭔 소린지 알았지?
우리 제주는 롯데월드에서 저기 뭐야 파스타 먹으면 좀 비쌀 텐데.
많이 비싸. 그 옆에 다른 메뉴도 있어. 하나 더 비싸고.
야, 비싸.
제비 삼성전자 올랐다고 그 열심히 먹고 다녔는데.
아이스링크장도 광고 같던데.
10만 더 있냐?
어, 저 10만 전자 가서 거의 11만 전자, 10만
아니 깐부치킨
11만 원
7천 원이었대.
먹었어. 깐부치킨 먹었어.
11만
어?
깐부치킨 먹었다고.
이재용.
아, 젠슨황?
젠슨황, 젠슨황.
젠슨황?
이재용이 젠슨왕.
깐부치킨 먹었어.
아니,
이재용이 제일
아니 젠슨황이 엔비디아 행사에
젠슨왕이 제일 많지.
아니야, 이재용이 제일 많아.
테이커를 초대했잖아.
그니까.
이재용이 제일 많다. 젠슨왕 100 몇
그러니까 방탄보다 테이커라고.
이재용이 더 많다는데 160.
정의선 꼴찌고
그 젠슨황도 씨 우리나라 PC방 때문에 먹고 산 거야. 옛날에 어려웠었어 걔는.
젠슨황 이력서에 딱 두 개 있대. 첫 번째가 뭐 어디 식당 주서장, 그 다음에 엔비디아 창업자.
깔끔하네.
아, 네, 진짜
채민아, 우리도 가능해. <laughs>
뭐 할까요? <laughs> 지금
야, 우선 한 줄은 있거든.
아? 뭐가 있다고?
나도 한 줄은 있거든.
한 줄? 지금 가는 게 있어. 난 소통치킨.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게에서부터 원래 모든 지금 공기업이 그 창고였어.
아 그러면 깐부치킨 말고 소통치킨 갔어야 되는데.
와, 우리 엄마도 그 소리 하더라. 소통할 거면 소통치킨만 해야지 왜 저기서 하고 있냐고.
아니, 소통치킨 가면 너 진짜 돈방석이 아니야?
아니 270만 원
돈방석이 아니고 그 사람들밖에 못 들어와. 그 옆에 사람들이 못 들어와.
다 계산해야겠다 이러면.
걔네들은 한 돈 1,000원 정도 되겠다. 10원, 100원 정도 되겠다.
그쵸.
10원, 10원.
207원, 27원.
270원이요? 227원이요? 어, 뭐야, 한국 물가 왜 이렇게 싸?
맞아.
어, 재용이 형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구나, 이 사람.
마무리해라. 마무리 제발 잘 돌았다.
와, 아, 진짜 잘 돌았는데 깜.
언제 놓친 거야, 저렇게
아니 슛을 안 해. 어느 그 골키퍼 슛을 자꾸 못한다.
걔네들 슛을 안 하는 거야.
근데 아까 솔직히 저기서 준 건 내가 슛을 안 한 게 아니고 못할 것 같아서 줬어. 각이 약간 약간 좀
아 그냥 때려
너 쫄았어?
아니 하나 줬을 때 앞에 사람이 있길래
일단 때려. 그러니까. 어 나이스 패스. 어 주원이 형, 어 이겼어.
너, 너 골 넣은 것도 약간 보르도르르 걸러가는 것 같아.
아니 뭐 뒤로 왔어. 근데 골키퍼가 막아갖고
아 나이스.
그 뭔지 알아? 그 골키퍼가 살짝 방향만 바꿔갖고 걸렸는데 난 막힌 줄 알았어.
그 전에 아예 안 걸릴 줄 알았어.
그리고 일단 알잖아.
저거 안 되나 보다.
일단 그 몸에 앞으로 마음 먹고 뛰면은 제어하기가 쉽지 않아.
라보나로
라보나로 하라고.
형구야 나 자유시간 하나.
거기서 라보나로 할 때 못 넣으면은 뒤에서 말도 안 되는 말 하잖아.
이 새끼 형도 내려와서 씨발 뭐 집어먹고 그러는데 저 앉아가지고
인정.
아니 아까 형한테 말할
새끼 완전히
진짜 다리 꽂아.
뻔했어요.
다리
완전히 매기는 것 같아.
아 형한테 말할 뻔했어요.
아, 수요일 날 세운 게 문제인 것 같아.
야.
아, 오바야.
현호가 중미를 세워봤어. 근데 중미를 한 번 뛰자 5분 만에 내가 바닥 보면서 뛰었어.
너 다 했잖아, 현호가.
아니, 내가 5분 만에 그래서 현호가 뭐라는 줄 알아? 역대급 힘들어 보이는데 중미 먹더라고.
하나가 이렇게 마셨네.
지기랑.
거기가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좀 익혀야 되는데.
채직이?
아예 새 거라서.
채직이도.
채직기요.
아, 풍채는 비슷한데?
아, 근데 그래가지고 결이가 자꾸 비교해. 지기가 마음에 든 거지.
채직인 줄 알아.
자기는 찬웅이보다 재준이 스타일보다 지기 스타일이라고 했어. 같이 할 때.
또 왠 줄 알아? 지하철만 잘해서 그런 줄 알아.
아니, 거기서 거기 뭐야.
축구를 왜 떨어져?
현우 회사 축구에서 그래. 지기 여기서 하면 저기까지 못 오를 수도 있어. 근데 거기 가니까 이기더라. 내가 거기서 그랬어.
지기가 한 100배 느린 기성용 같아.
내가 근데 그 얘기했어. 아, 지기 잘하긴 했어.
오, 나이스.
에리키 7연패 중인데 여기 오니까 이기긴 하네라고 내가 현우한테 그랬어.
근데 원래 잘했잖아.
애초에 저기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 윙백을 쓰는 게 좋다.
안 돼. 윙백 싸움 안 돼.
아니, 윙백을 아니, 우리가 어차피 누가 쓰든 사실 오버랩을 많이 안 하니까.
야, 이거 센터백이 진짜 힘들어.
근데 지금 봐봐. 전판에는 윙백들이 좋으니까 어찌됐든 간에 공격에 활로가 생기잖아.
그러니까 원래 윙백이 좋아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러니까 좋아야 돼.
아니, 좋은 것보다 그냥 기본기 되면.
많이 좋아야 돼. 많이 좋아야 돼, 정말.
그렇다고 사실 윙이 죽으면 윙백이 많이 잘해도
바나나 뭐?
아, 그렇기는 한데 이제 안 그러면 이제 수비만 하다 끝난다.
우리 여기 비닐봉지 안
아까 뭐야?
그런 거야?
약간 지금 저의 문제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포메이션을 짤 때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애매한 거야. 이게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고 그런데 이게 애매한 거야 이게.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형 11명이 그냥 진짜 저는 다 기본기만 됐으면 좋겠어.
근데 몇 년째 이 멤버로 구성을 하잖아. 근데 그런데도 안 되는 거야. 실패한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머리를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이건 머리의 문제가 아니야.
실패한 거 아니야.
아, 왜냐면 우리 말은 그렇게 하고 항상 보면 포메이션이 사실 포메이션이 변한 적은 별로 없어. 다만 선생님 얘기를 술 먹을 때 아니 그러니까 술 먹을 때 얘기를 3시간 동안 해도 사실 그 다음날 오면 똑같은 포메이션이지 그지?
아니, 그러니까 조건 자체가 우리가 말하는 것 자체는 11명의 기본기가 다 돼야 돼. 아니야, 그 조건이 우리 모든 말하는 거 조건이 11명 다 기본기가 돼야 된다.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술을 먹고 와.
아?
술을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laughs> 기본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세가 문제야.
야, 술 먹으면서 회의 잘하자.
그렇게 얘기했는데 홍성우 어제 나 어제 술 먹었어 이러잖아.
이게 뭐 이상이 말도 맞지만 포지션 쓰면 포지션에 대한 이해도도 많이 떨어져.
나 어제 술 먹었어.
그것도 그래. 공을 좀 못 차더라도 조금만 이렇게 자기의 움직임만 잘 알아도
12시에 시작해.
수비할 때나 공격할 때나 훨씬 편한 게 그것만 조금 알아도.
정리도 하고.
우리 보면 지난주에도 미드필드에서 가만히 서 있는 팀이 있는데 걔네들을 무조건 쫓아다녀야 되거든.
근데 분명히 다 잘려놨는데 왜 아,
한마디로 그렇다니까 4쿼터 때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아무것도 못 하잖아.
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떨어져?
올리브 김치?
올리브 하는데 올리브
아, 장난치나. 올리브? 내가 아는 올리브 김치, 그걸로 김치를 담가?
올리브를 그러니까 그 진짜 장미랑 장아찌
장아찌 느낌? 그건 있지. 잡아 돼.
그래서 유학을 하니까 저녁을 먹고 당연히 바로 들어와서 12시, 12시.
그래도 여자친구 얘기하지 마.
잘했다.
아니, 좀 하는 게 부지런해야 돼,
이런 얘기 엄마한테 미안해.
우리 엄마 얘기하는 거야.
아, 나 지금 밥 나왔다.
다 받아줘.
저 풀백이 뭐야?
저 앞에서 앞에 동원 앞에서.
이런
그 앞에서.
좀 아니야.
와, 진짜.
위험하다.
아 근데 골을 몇 개 더 넣어야겠다 얘들아.
너 공격수잖아. 내가 늘기라고 하면 안 될까? 나도 안 해도
근데 나는 진짜 안 해.
나 센터백, 나 윙백 볼게. 나 내려가지 마.
윙백 보면은
그래, 윙백. 이번 두 번 갔다 윙백. 이거 현우, 수호비가 아니 뭐야? 이거 이름 뭐냐? 네가 한번 짜봐.
네가 마음대로 그런 게 아니잖아. 자기들이 시켜줘야 돼.
아, 이제는 쟤네 말 무시하려고.
감독이 누가 감독이 그래.
근데 이렇게까지 지는 거면 감독이 이제 아.
아니 감독이 아니고 11명이 다 기본기가 갈비니까.
아니 그만해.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되는 걸 자꾸 얘기하면 어떡해요. 형이 자꾸 짜봐.
아니 그러니까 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짜는 게 아니고 너가 다 우리가 전체 다 나가는 11명 다 기본기야.
내가 짤게.
아, 이거 진짜 아닌데.
아, 왜 이게 아니, 드라마 있으니까 페널티킥을 주는 거야. 진호 뛰는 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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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영준이 이 넷은 우리 두골 떨고 한 골 거고.
안양 감독이 이런 거 입고 감독하는. 뭐야?
뭐 또 막았어? 아, 또 막았어?
병나이고 병나이고.
근데 제대로 하면 저 가시쳐야 돼.
아, 맞긴 해. 원정도 있잖아. 아니, 뭐 범관이 하이한테
바지는 제 거다야. 바지는 제 거야.
다시
바지 제 거야.
아니 웃긴 게 근데 사람들이 왜 다 가운데
형님.
아니 좀 내려와야지. 이 정도면 내려와야지.
동우 내려와, 동우 내려와.
그래 안으로 가야지 저건.
아, 상현이 저렇게 길게 게 처음이네.
저건 안으로 갔어야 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왜 안 때려?
잘했다. 아 뭐야?
야, 야 하도 답답하니까 주한이 형이 와서 때린다 야.
어떡해.
형 저 키다.
성현이밖에 없다 야 성현이.
형이 저 키다.
공 하나만.
잘 뺐다.
아, 좋아.
잘 뺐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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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뭐 달라고?
까비 까비.
뭐?
네, 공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현아 오늘.
아니 뭐야.
Good.
저한테 신발 파울.
아, 저 또. 아, 페인트 속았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저기 앞에서 못하겠어.
너는 센스가
동관아.
아, 형 오늘 좋아, 형 오늘 좋아.
그래도 운동장에서 그러지 마. 너.
아니, 내가 밀 것도 아니야, 지가.
아, 종호 형 그냥 괜찮아. 그런 사람도 있는 거니까.
안 좋아. 아니, 내가 밀지 않아서 지가 가다 내 몸에 걸려 넘어진 거야.
아,
어.